안방 가면 시엄마 말이 맞고 건너방 가면 며느리 말이 맞다고 내 입맛에 맞는 얘기들만 다 듣고 계시는 거잖아. 근데 실질적으로 잘 들어보면 그들의 공통점들은 늘 항상 똑같이 있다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아니 이제 오늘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신년운세를 좀 전국에서도 많은 선생님들께서 올려주시고, 예를 들어서 뭐 용띠다라고 하면 용띠가 어떤 분은 좋다, 어떤 분은 안 좋다, 어떤 말을 믿어야 하며 어떤 때 봐야지 가장 적절할까.
네, 일단 첫 번째, 정말 많은 선생님들께서 뭐 이렇다 저렇다 뭐 좋다 나쁘다 어떻게 하셔라 이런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선생님들께서 말씀하시는 공통점은 한 가지예요. 내가 조심한 것들은 조심하고 넘어가시고 내가 나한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은 참고하고 넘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우리나라 국민이 5천만 국민이에요. 사람들도 각자마다 성씨들이 다 다르고 각자마다 행동들이 다 다르고 생김새도 달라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사람들이 늘 똑같이 그 틀 안에 갇혀져 있는 그 사주대로 움직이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 같이 신점 보는 사람들이 일일이 한 분 한 분 상담을 하면서 이분은 이런 부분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을 이렇게 맞고 넘어가셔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사람은 이런 말을 하고 이 사람은 이런 말을 하는데 제가 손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안방 가면 시엄마 말이 맞고 건너방 가면 며느리 말이 맞다고 내 입맛에 맞는 얘기들만 다 듣고 계시는 거잖아.
음,
근데 실질적으로 잘 들어보면 그들의 공통점들은 늘 항상 똑같이 있다는 거죠. 조심할 걸 조심해라. 아무리 운이 좋아도 앞으로 자빠지려면 어떻게든 자빠지고 뒤로 자빠지려면 어떻게든 자빠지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개개인이 어떻게 하고 넘어가야 되는지는 실질적으로는 1대1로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
음, 네.
그게 가장 중요한 건데, 그럼 사람들이 물어보죠. 신년 운세는 도대체 언제 봐야 됩니까? 언제부터 그거를 알 수 있습니까? 이런 걸 물음을 하시는데, 원체적으로 동지가 지나면서부터, 동짓날이 지나면서부터 상담을 하기 시작을 해요. 신년 운세에 대한 상담을.
아,
근데 실질적으로 그렇다고 보거든요. 이제 동짓달부터 정의 3월달까지는 이제 신년 운세를 보는 기간이에요. 이제 2021년도가 찾아들어서 내가 무엇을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야 됩니까? 어떤 부분이 나한테 해악에 작용을 하는지 그런 부분을 알기 위해서 일단 신년 운세를 보는 거예요. 첫 번째.
아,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어떤 부분에 어떤 달에 나한테 좋은 운기가 찾아들어 있고 어떤 운이 나한테 나쁘게 작용을 하는지 그 달달마다 확인하기 위해서 신년 운세를 보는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 좋은 운이 들으면 당연히 안 좋은 운도 같이 들기 마련이에요. 막말로 얘기해서 사업하는 사람이 무조건 돈을 벌어들이는 운이 들면은 관재가 같이 따라들기 마련이고 또 구설이 따라들기 마련이고 시비가 따라들기 마련인데 어떤 사람을 어떻게 조심해야 됩니까?
음,
이런 걸 알기 위해서 보는 거예요.
몇 월 달에 조심해야 되죠? 이런 부분을 저희가 말을 해드리죠. 그러면 본인들이 그 부분을 충분히 숙지하시고 인지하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조심하고 넘어가면 괜찮겠죠. 그러면 내가 정말로 나한테 안 좋게 치일 만한 일이 생길 것이 없어지기도 하고요. 돌아서 지나가기도 하고요. 뭐 저희 집에 오셨던 손님을 예를 들면 정월달에 저희 집에 상담을 하러 오셔서 제가 그랬어요.
네.
사장님은 외국에다 꿈을 크게 키우고 계시는데 올해는 지나 내년 후년도가 돼서 생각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올해는 절대적으로 하지 말으셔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랬더니 그분이 작년에 2020년도에 그냥 밀어붙이신 거죠.
네.
그러고 나서 딱 막혀버린 거예요. 돈을 거기다가 다 투자를 하고 사람도 거기다가 다 배치를 시켰는데 결국에는 멈춰버리게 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은 전전긍긍하면서 내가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됩니까? 라고 되려 또 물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래서 사장님, 제가 정월달에 점을 보면서 사장님께 이런 부분을 이렇게 조심하라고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지금 여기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존재를 하지만 사장님이 포기하셔야 될 것들이 더 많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넘어갔던 적도 있고, 또 정월달에 크게 몸이 아플 수가 있으니 미리 건강검진을 받아보시고 미리 보험을 보장을 받으실 수 있도록 든든하게 준비를 하셔라. 근데 그분이 그 보험조차를 준비하지 않고 급성으로 이 심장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병원 신세를 크게 지신 경우도 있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조금 맞고 갈 수 있는 부분들을 맞고 넘어가셔라. 또 좋은 일들은 더 복돋아질 수 있도록 만들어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신년 운세를 보는 겁니다.
음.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답답하시고 궁금하시고 내가 2021년도 신축년에는 어떻게 운이 흘러갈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상담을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